성삼위 하나님의 말씀, 그 살아있고 반드시 성취될 말씀에 증인되게 하시려 우리를 말씀 안으로 부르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그 말씀 안에 꽁꽁 묶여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의 그 거룩과 영광을 노래하며 거룩으로 옷 입고 영광으로 옷 입는 자 되기를 소원합니다. 현실 때문에 울고 웃는 저희가 아니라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미래에 늘 포커스되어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찬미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저희 되었지만 때로 저희들은 삶은 세상을 노래하며 거짓을 숭배하고 헛된 것으로 인하여 우리의 소중한 감정을 소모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김에도 불구하고 육신의 것들로 인하여 거짓된 삶을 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자신을 속이고 하나님을 속이고 우리의 이웃을 향하여 거짓을 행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말씀하신 그 말씀 그대로의 삶이 사라지도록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전하는 그 말씀 그대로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늘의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어길 이유 없는 그 자리에 이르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말과 삶이 일치되는 그 증인 되어지도록 저희를 붙들어 주옵소서. 세월을 아껴 기회를 놓치지 않게 하옵소서. 영원히 새 것이며 완전하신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저희 되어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역사의 주인공이시며 역사의 기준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에도 주인이 되며 기준이 되는 삶, 그 삶 살아내는 저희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모든 비유들이 우리에게 역사가 되며 실제가 되는 삶이 사라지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그 모든 본과 명령이 헛된 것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말뿐인 저희 삶이 되어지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그 본이 저희에게 절대적인 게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그 명령이 저희에게도 절대적인 명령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십자가의 그 모든 고난과 죽으심이 헛된 것이 되지 않도록 우리의 삶은 정돈지켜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하게 하사 말씀하신 대로 말하고 행하신 대로 행하는 저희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호흡으로 호흡하고 그리스도의 생각으로 생각하고 그리스도의 움직임 따라 움직이는 주여 그런 삶 살기를 소원하니 그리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사람의 힘으로 능으로 할 수 없는 것 오직 여호와의 신으로 가능하다 하셨으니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기름 부어주옵소서. 지혜와 총명의 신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모략과 재능의 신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여호와만을 경외할 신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오직 예수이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저희 사역이 마지막을 준비하는 사역이게 하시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다시 오실 그날을 준비하는 그 사역이 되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고 영원히 새 것인 하나님의 것으로 충만하게 하시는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